우주 칠 대 미스터리는 말 그대로 아직도 풀리지 않는 우주의 신비한 현상을 말합니다. 과학자들이 선정한 항목과 보편적으로 많이 나오는 흥미로운 질문들을 중심으로 소개합니다. 우주 과학자의 공개 강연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빅뱅 이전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었는가입니다. 어떤 과학자는 빅뱅 이전, 즉 지금 우주가 생기기 이전에는 우주 제작 공장에서 태어날 준비 중이었다고 답했다는데요. 물론 농담 삼아 답했겠지만 우주를 찍어내는 공장이 있다는 말은 어떤 의미가 내포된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시간 자체가 빅뱅과 함께 시작되었다는 것이 빅뱅 이론이기 때문에 빅뱅 이전에는 이전이라는 말 자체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빅뱅 이전을 궁금해하고 과학자들도 뭔가 빠진 조각이 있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칼 세이건은 빅뱅 이전을 명쾌하게 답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신이 무에서 우주를 창조했다면 당연히 그 신이 어디서 왔는지도 답해야 한다. 우리 우주에서 빛보다 빠른 물체가 존재할까요? 빛의 속도를 넘어서는 타키온 입자가 가정되었지만 단지 이론상의 물체일 뿐이고 아직도 아무것도 증명된 것은 없습니다. 이천십일 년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중성미자를 관측했다는 발표가 있었지만 곧 실험 장비에 문제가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현실에서 일반적 방법으로 광속을 넘어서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양자 전송이나 웜홀 통과 등의 방법에서는 가능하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글 연구팀은 양자 컴퓨터 시카모어로 두 개의 미니 웜홀을 만들었고 한쪽 웜홀에 일 큐비트의 정보를 넣고 다른 쪽으로 나오는 것을 직접 관찰했습니다. 물론 실험실에서 구현한 것이지만 적용한 양자 중력 이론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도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어 앞으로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겠죠. 일반적으로 미래로의 시간 여행은 가능하지만 그 반대는 불가능하다고 알려졌습니다. 단일 타임라인을 통한 과거로의 시간 여행은 심각한 모순이 존재한다는 것은 많은 역설이 말해주고 있는데요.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미래에서 온 수많은 여행자가 넘쳐날 것이고 현재와 과거 시간대의 인과관계를 엉망으로 만들 것입니다. 몇몇 과학자는 특이한 방법으로 과거 여행이 가능하다고 하며 실제 광양자 웜홀 실험에서 시뮬레이션을 성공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요즘은 에스에프가 아닌 많은 보통 영화 드라마에서도 밥 먹듯이 과거로의 시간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보는 사람들도 거부감이 전혀 없기 때문에 과학은 에스에프를 반영한다는 말처럼 어쩌면 실제로 가능한 것은 아닐까요? 수많은 에스에프에서 빠지지 않는 소재가 있다면 바로 블랙홀, 웜홀입니다. 수십억 광년 거리의 다른 은하로 순식간에 이동하기도 하고 또는 시간 여행, 시간 지연 등의 다양한 모습을 보입니다. 우주의 모든 은하계 중심에는 초대질량 블랙홀이 존재하지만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명확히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또한 블랙홀 안에는 크기가 영이고 무한한 밀도의 특이점이 있다지만 그 안에 정확히 무엇이 있는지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더불어 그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과학자들을 괴롭히는 미스터리입니다. 다른 시공간으로 이어진다는 웜홀 이론도 있으며 블랙홀로 삼켜진 물체가 반대편 화이트홀로 뱉어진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웜홀, 양자 전송, 양자 얽힘 등이 모두 비슷한 원리일 수도 있다는 연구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것이 오래전에 밝혀진 것처럼 우리 우주도 그저 수많은 우주 중의 하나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우주는 작은 거품 중의 하나일 뿐이고 수많은 대체 거품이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물리 법칙과 존재 방식이 크게 다를 수도 있지만 어쩌면 나와 거의 똑같은 사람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한때는 SF 단골 소재였지만 더 이상 공상 속의 개념이 아니고 많은 과학 이론들이 받쳐주는 소재가 됐습니다. 양자역학과 끈이론이 다양한 멀티버스 이론을 만들어냈고 논란과 비판도 많지만 한마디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멀티버스에서 왔습니까? 이 질문은 몇 가지 함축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까지 외계 생명체를 볼 수 없었을까요? 아마 이 사실 때문에 우리가 우주에서 유일하거나 특별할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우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지적 생명체 중의 하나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보여지는 증거가 너무 없다는 것입니다. 초광속 우주여행의 가능 여부에 달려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만약 초광속 기술이 어느 정도 충분히 쉽다면 우주의 문명들은 채 발전하기도 전에 정복당하거나 멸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라면 소수의 문명만이 높은 수준으로 발전할 것이고 우주는 좀 더 한산하겠죠. 우주의 경계에 대해 아직 명쾌한 답은 없지만 보편적인 설명은 이렇습니다. 우주의 끝이 존재할 수도 있지만 영원히 그곳에 도달할 수 없다. 우주는 거대한 스케일로 휘어져 있는 사 차원 시공간이기 때문에 중심도 가장자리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풍선 표면처럼 모든 곳이 중심일 수 있고 중심이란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도 끝을 찾을 수 없고 더구나 풍선 자체도 끝없이 팽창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의 끝은 어디이고 우주의 바깥에는 무엇이 있냐는 질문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떤 과학자가 답을 합니다. 당신은 지금 우주의 바깥에서 우주의 끝을 보고 있습니다.